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을 들어서 치려고 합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도대체 무슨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이렇게 대답을 하지요. 네가 행한 선한 일 때문이 아니라 네가 신성모독을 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하신 신성모독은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가 사람이면서 자칭 하나님이라고 했기 때문이다. 이 얘기를 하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실까요? 아니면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이야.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야. 이렇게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야. 예수님은 하나님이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구의 말이 옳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은 아니야. 이 말이 맞을까요? 아니면 아니, 예수님은 사람이시고 하나님이 아니야 라고 하는 이 말이 맞을까요? 누구의 말이 옳은 말일까요? 아니, 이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알려주실까요? 성경은 놀랍게도 우리에게 이렇게 예수님을 알려주십니다. 뭐라고 알려주시는가? 예수님은 사람이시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사람이시면서 하나님이시다 라고 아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주보에 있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신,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요한복음 일 장에서 아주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신성모독일까요? 그렇지 않지요. 왜요? 하나님이시니까. 그렇죠? 하나님이시니까 자신이 하나님이다 라고 하시는 게 결코 신성모독이 되는 게 아니지요. 그러나 그 당시에 사람들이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죠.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읽었던 십 장, 아, 오늘 읽지 않았죠. 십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것은 구약성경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것인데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아마 이게 주보에 있을 거예요.
시편 팔십이 편에 나오는 너희는 누구냐면 천사들이 아니에요. 이들이 누구냐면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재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재판관이죠. 근데 고대에는 재판을 누가 했죠? 왕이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표적인 왕 있죠. 누굴까요? 재판한 왕. 솔로몬. 그렇죠. 솔로몬의 재판. 우린 다 압니다. 그러니까 고대에 무언가를 판단하고 심판하는 일을 누가 했냐면 왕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말하는 너희는 누구냐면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왕, 다스리는 자, 재판관, 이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셨냐면 지존자의 아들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이렇게 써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시면서 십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이러한 부분들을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공감하고 있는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아, 그렇지, 맞아. 구약 성경도 보면, 우리가 가진 성경도 보면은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했었지. 이게 다 공감하고 인정하는 것이죠. 그것을 인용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삼십육 절에 하물며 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물며. 여기 주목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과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들과 같지 않아요. 그들과 동등한 입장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들과 차원이 다른 분이세요. 그래서 하물며 삼십육 절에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그들 사람을 가리켜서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부르셨는데 하물며 그들과 다르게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고 하물며 그들과 다르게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신 분이라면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냐? 그게 어떻게 신성모독일 수 있느냐? 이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증거를 보여주시죠. 삼십칠 절 말씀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가 맞다라는 증거라는 것이죠. 이 증거가 없다면 믿지 말 것이지만 삼십팔 절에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은 믿으라.
다시 말해서 십 장 삼십팔 절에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주셨고 증명하라고 해서 증명하셨고, 그렇다면 적어도 그것은 인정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나를 도무지 믿지 못하겠다 하더라도 적어도 내가 한 일을 보면은 보여달래서 보여줬고 증명해달래서 증명해줬으니 그것은 인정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한다면 십 장 삼십팔 절 하반절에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으면 아버지와 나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되어서 무엇을 하시죠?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하나가 되어서 하시는 일, 하나의 목적을 이루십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가요? 구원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하게 하시는 모든 일들이 가리키는 한 가지 방향, 그건 무엇이죠? 구원이지요. 그러니까 하나가 되어서 구원하시는 그 목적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 누가 함께 하셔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일을 하실 때 누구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되어서 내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함께 일하고 있음을 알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이들 유대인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이 뭐라고 반응을 할까요? 맞잖아요. 구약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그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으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될 게 있나요? 없죠. 예수님께서 만약 아무런 증거 없이 그러한 일들을 하셨다면 문제야라고 할 수 있지만 증거가 없어요. 증거를 보여주시잖아요. 보여달라면 보여주고 증명하라면 증명하고 다 보여주시면서 이 말씀을 하셨으니, 그러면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뭐라고 반응해야 할까요? 맞네. 정말 그렇네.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래. 그런 분이시네. 보여달라는데 다 보여줬네. 그럼 당신은 정말 그리스도가 맞구나 라고 반응을 해야겠죠. 그런데 뭐라고 반응을 합니까? 이들에게는 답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무슨 답이 정해져 있나요? 이들에게 예수님은 그냥 죄인입니다. 뭐라고 하든지 무엇을 보여주든지 그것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삼십구 절 말씀, 십 장 삼십구 절 말씀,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안 믿고 다시 잡으려고 해요. 잡아서 뭐 하려고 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손을 벗어나 나가시니라. 사십 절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여기 많은 사람은 누구냐면 종교 지도자들이 아닙니다. 그러한 고정관념, 그러한 선입견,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그냥 대답만 해라, 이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직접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들이 다 모여서 말하는 것이 뭐냐? 십 장 사십일 절 하반절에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라는 증거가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세례 요한의 증언, 두 번째는 예수님의 사역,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 성경. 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는 것이죠. 첫 번째는 뭐죠? 세례 요한의 증언을 듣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사역을 보고 하는 말이 뭐예요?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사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지요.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더라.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세례 요한이 했던 말씀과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사역을 다 보고는 하는 말, 이게 정상적인 것이죠. 보고 확인하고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맞구나. 많은 사람이 믿었습니다. 이어서 십일 장 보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 오라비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잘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병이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으면 어떻게 할까요? 보통은 바로 달려가겠죠. 그렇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래? 하면서 그냥 이렇게 있지 않죠. 바로 달려가죠. 그게 일반적으로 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이건 죽을 병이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이틀을 더 늦추십니다. 이 이틀을 더 늦추셨기 때문에 나사로가 어떻게 되죠? 죽죠. 죽었습니다. 죽으면 끝났어요? 아니면 여지가 있어요?
끝났죠. 죽으면 끝난 겁니다. 사람은 죽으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살아날 수가 없죠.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뿐이십니다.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틀이 지난 후에, 나사로가 죽은 후에 칠 절 말씀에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방금이 언제죠? 아까 십 장 삼십구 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유대에 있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뭐 하려고 했죠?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 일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자들이 하는 말이죠. 또 그리로 가려 가시려 하나이까. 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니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네, 한번 보세요. 누가 알려줬나요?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렇죠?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아셨을까요? 성경이 계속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알려주지 않았는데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실까? 십오 절 말씀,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여기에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머무신 이유가 나옵니다. 뭔가요? 이 일을 통해서 너희로 내가 누구인지, 예수님께서 누구인지를 믿게 하려 함이라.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의 누구신지를 알게 하려고 이틀을 더 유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가자. 십육 절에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왜냐하면 아까도 보셨던 것처럼 유대 땅에는 지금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상황이니 거기에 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으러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도마는 유대 땅에 예수님과 함께 가는 것이 어떻게 가는 거예요? 목숨 걸고 가는 거예요. 목숨 걸고 가야 하는 일로 생각을 한 것입니다. 자, 갑니다. 목숨 걸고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갑니다. 십칠 절에 예수께서 와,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나흘이면 며칠이죠? 사 일입니다. 사 일.
나사로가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났으니 나사로가 죽은 것은 분명한 거예요? 아니면 잠깐 기절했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거예요? 완전히 죽은 거죠. 사 일이나 죽었으니까 완전히 죽은 것입니다. 십팔 절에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걸 보면은 마르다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구원자로 믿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예수님께서 지금 이 땅에 계시면서 무엇을 행하셨어요? 병든 자를 다 고치셨죠. 귀신 들린 자를 다 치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능력이 있다는 것을 누가 알아요? 마르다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에 계셨다면 예수님께서 내 오라비 나사로를 고치셨을 것이고 그러면 죽지 않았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아까 제자들에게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라고 하신 말씀 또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거기 계셨다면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것이고 병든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그 전에 하셨던 것과 똑같이 병을 치료하셨을 거니까 지금 하실 이 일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거기 계셨다면 이제 하실 이 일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기 있지 않았다는 것을 내가 기뻐한다 말씀하시고, 그리고 마르다는 예수님 향하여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버니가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다 말씀하시자 마르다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이십사 절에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마르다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예, 예수님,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날 줄 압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난다 하니까 예, 마지막 날에 제가 살아날 거 압니다. 지금 예수님하고 지금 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다시 살아납니다. 부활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다시 살아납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지 않습니다. 죽음은 무엇입니까? 죽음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육체의 죽음이 있습니다. 이 몸이 죽는 죽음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죽음이 있습니다. 영적인 죽음. 세 번째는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육체의 죽음, 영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육체의 죽음은 무엇인가요? 육체의 죽음은 모든 죄인에게 한 번씩 반드시 있는 죽음이 육체의 죽음입니다. 두 번째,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죽음이 영적인 죽음입니다. 영원한 죽음은 무엇인가요? 영원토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채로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부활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다시 살아나고, 이때의 살아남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연결되는 것, 회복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죽음을 죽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은 부활이시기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영적인 죽음에서 부활하여 다시 관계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생명이시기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지 않습니다. 이때의 죽음은, 죽지 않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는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이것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증명하실까요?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다시 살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다. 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선언을 하셨잖아요. 이것을 어떻게 하면 증명할 수 있을까요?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무엇인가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하면 됩니다. 그게 무엇인가요? 죽은 자를 살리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이 부활이고 생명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기 위하여 지금 오신 것입니다. 누가 다시 살아나고 누가 다시 영원토록 죽지 않는 생명을 얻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생명, 다시 살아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가 누구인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나를 믿느냐? 예수님을 믿느냐?
마르다가 대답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무엇을 알려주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래서 우리를 우리가 받아야 되는 모든 죄벌에서 해방시키시고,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순종으로 이루신 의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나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을 의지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나라를 상속받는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은, 아니 성경 전체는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생명에 이르는 길, 구원에 이르는 길, 부활에 이르는 길, 영원한 생명에 붙어서 끊어지지 않는 이 생명을 얻는 길, 그 길이 바로 여기 있다. 예수님께 있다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나사로가 부활하고 살아난 그 일은 다음 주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알고 믿고 받아서 이 땅에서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상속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누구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스스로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알려주셔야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친히 수많은 표적을 행하시며 마침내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하심으로 우리에게 자신이 누구신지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고 확인시켜 주시고 나를 믿으면 산다는 생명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보여주신 생명의 길 위에 서서 생명을 소유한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